네, 안녕하세요. 준이엔씨입니다. 제가 오늘 그 작업으로 온 내용은 장성에 있는 성산초등학교인데 여기 대수선 공사를 하고 있네요. 학교를 전체를 다 올 리모델링 하면서 내진 보강까지 겸해서 하고 있는데, 이제 저희는 이제 빔을 받치기 위해서 이렇게 천정 부분이나 이렇게 락카로 씌우는 부분 미장을 벗겨줘야 되거든요. 그래야 에폭시 빔을 집어넣고 에폭시를 쌌을 때 어, 옹벽하고 기둥하고 한 몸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작업을 하러 왔는데, 오늘 보여주고 싶은 거는 이게 마이크로 파일이라는 거예요. 저희들이 항상 코어를 뚫고 먼저 빠져버리기 때문에 마이크로 파일을 시공을 한 거를 잘 못 봤는데, 여기는 지금 같이 병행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이게 마이크로 파일입니다. 이거 자체 이거 이거는 그냥 이, 그 casing이지 이게 이게 뭐 파일 역할을 하는 건 아니고, 이게 지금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이게 이게 마이크로 파일이에요. 이거를 박을 때는 이 높낮이가 낮기 때문에 조그만 소형 천공기를 그 미니 포크레인 같은 걸 개조해 가지고 와서 지금 작업을 하고 이렇게 지금 빠져나간 상태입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주입을 안 했는데 세, 세멘물을 반죽해서 집어넣어 가지고 이거 굳힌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이, 이 위에다가 옹벽을 이렇게 보강 전단부, 전단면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이게, 이게 내진 공사입니다. 학교 대부분들 이렇게들 많이 하고 있어요. 예, 영상들 보시고 예, 업무에들 참고들 하십시오. 준이엔씨였습니다.